전도서를, 나는 전도서가 좀 훨씬 좋다라는 분이 만약에 있다면 좀 삶에 대한 허무, 회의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전도서를 읽어보면요, 다 헛되다는 거죠. 전도서의 요절이 몇 절이냐면 전도서 1장 2절이거든요. 1장 2절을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5번 헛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암송도 얼마나 하기 쉬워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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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성경 하나 그냥 아침에 꿀떡 외운 겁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헛되다는 것이 전도서의 어떻게 보면 요절이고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분명히 전도서가 지혜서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와는 좀 달라요. 잠언의 지혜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를 가만히 관찰해 보는 거죠. 이 창조 세계 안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게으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관찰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아, 저 사람은 상당히 게으르네. 일도 안 하고 날마다 놀고. 그런데 일 안 하고 노는 게 여러분 어때요? 좋죠. 놀 때는 얼마나 좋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땀을 흘리며 정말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자기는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자고 이렇게 놀면요, 얼마나 그거 좋은 일입니까? 어떻게 보면. 그때는 좋죠. 힘 안 들이고 수고 안 하니까요. 그런데 게으른 자가 가만히 봤더니 너무나 비참해지는 거죠. 그거를 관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게으른 자는 지혜가 없다 라고 아예 규정을 하는 거죠. 창조세계를 관찰한 다음에요. 부지런한 것은 그럼 뭘까? 막 부지런한 사람을 다 관찰하는 거죠. 아하, 부지런한 사람은 많은 것들을 얻고 부지런한 사람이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잠언은 이 창조세계의 질서 안에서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잠언 같은 경우에는 창조세계에 있는 수많은, 이걸 조금 어려운 표현을 한번 할게요. 이게 용어를 써야지만 이게 다른 말로 바꾸는 게 좀 불가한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잠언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렵지만 규범적인 지혜라고 합니다. 규범. 어떤 것들을 딱 규정할 수 있는 거죠. 잠언이 좋은 분들은 이 세상에 딱딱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지혜들을 우리가 알고 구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잠언이 상당히 좋습니다. 잠언이 31장까지 있는 이유가 뭔지 아시죠? 하루에 한 장씩 읽으라고.
그러면 2월은 28일인데 어떻게 하냐? 나머지 다 읽으면 됩니다. 다 읽으면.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잠언 읽기 한번 해보세요. 참 그것도 좋아요. 유익합니다. 잠언에는 이러한 규범적 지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에 흩어져 있는 지혜들을 참 잘 모아놨어요. 그래서 어떤 대학 교수는요, 물론 저는 그분이 신앙생활 하는 분이라고 보는데, 신앙생활 하든 안 하든 잠언을 읽어라, 막 숙제도 내주고 그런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전도서는 좀 다릅니다. 전도서는 우리가 1장 2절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전도서를 좀 봤지만 전도서의 지혜는 조금 달라요. 뭐냐면 이러한 세상에 돌아가는 규칙들에도 예외들이 있더라는 거죠. 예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피조세계는 우리가 다 어떻게 보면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빠른 자라고, 여러분 빨리 달려가면 어떻게 되죠? 빨리 도착하겠지요. 그런데 전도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빠른 자라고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마 전도서의 기자는 토끼와 거북이를 먼저 알았던 것 같아요. 토끼가 얼마나 빨라요? 근데 거북이가 먼저 도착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일어났더라는 거죠. 이러한 창조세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규범적인 지혜의 영역 밖에 있는 것들을 전도서는 다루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무슨 지혜라고 얘기하냐면 반성적 지혜다라고 얘기해요. 이 규범적 지혜의 범주 밖에 있는 반성, 생각하는 거죠. 반성적 지혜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반성적 지혜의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욥기이기도 해요. 욥기. 욥기는 반성적 지혜입니다. 일반 규범적 지혜를 갖다가 세 친구들은 계속 그 잣대를 대지만 욥은 속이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욥의 모습은요, 사실 전도서하고 상당히 좀 많이 가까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도서가 이러한 반성적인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부지런한 것, 부유한 것, 지혜가 많은 것, 규범적인 지혜로 보면 이것은 좋은 거예요. 그런데 전도서는요, 이런 것이 때로 헛되다라고 얘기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전도서 1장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해요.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전도서를 펼쳐내고 있는 전도자의 그러한 모습을 누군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전도서를 보통은 이렇게 생각해요. 솔로몬이 부귀와 영화를 다 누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인생 말년되니까 삶이 허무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고 이놈의 인생, 내가 다 많은 것들을 누려봤지만 다 헛되다. 이렇게 솔로몬이 인생의 말년에 자신의 허무한 삶에 대해서 노래한 것이다. 보통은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인생의 허무라는 것을 느꼈다면 그 허무로 가다 보면 이제 거기에서 마지막에 돌이키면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여기 전도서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생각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허무주의에서 뭐로 다시 분명히 가냐면 은혜, 은총을 구하는 쪽으로 반드시 가게 된다라고 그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도 지혜와 지식을 구했지만 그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허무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인생의 허무가 해결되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나가는 어거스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은총론이라는 거거든요. 은총으로 나가게 돼요. 그런데 이 전도서는 허무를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어거스틴이 이야기하는 모든 거 다 누려봤는데 다 쓸데없다더라 식, 그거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전도서의 이 저자를 누구라고 얘기하면 전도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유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자는 누구죠? 바로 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진리를 드러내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도서가 단순하게 인생 뭐 있냐, 다 허무하다, 쓸데없는 일이다, 야 그런 거다, 여기 말로 하면 야야 그런 거다 차뿌라, 그냥 뭐 살면 되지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이런 식의 접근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식. 그러면 전도서 기자가 하는 이 이야기는 그러면 과연 뭐냐 이거죠. 자, 13절 말씀에 이런 이야기하죠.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마음을 다해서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들을 연구하고 살피고 하는데 그런 것이 다 너무 괴로운 일이라는 거죠. 전도서에 우리 수험생 아이들, 공부하는 아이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이 전도서에 있어요. 많이 공부하는 것은 괴로운 것이다. 괴로운 것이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14절 말하죠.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그렇게 해 아래에서 연구하고 무엇인가 막 노력하는 거 하면 등을 두드려주면서 아이고 너 잘한다, 수고한다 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그럼 너 공부해서 뭐 할래? 이거 하는데 뭔 유익이 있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행복할 것 같냐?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겁니다. 여러분, 왜 전도서는 계속 이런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을까요? 전도서는 말 그대로, 이게 제가 이해한 겁니다. 전도서는요, 큰 전도지 같아요. 전도지. 전도지 같아요. 이 세상의 사람들은 생각은 무엇입니까? 잠언적 생각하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무엇인가 하면 내 인생이 계획대로 착착착착착착 이루어질 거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인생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물어보는 거예요. 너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해서 뭐 할래? 아니, 좋은 직장 들어가죠. 그럼 좋은 직장 들어가면 뭐 할래? 아니, 좋은 직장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돈도 많이 벌어야죠. 그래서 뭐 할 건데? 결혼해야죠. 결혼하면 애 낳죠. 그 다음에 뭐 하는데? 애 열심히 키워야죠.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애들 장가 보내야죠. 시집 보내야죠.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뭐 그 다음에 은퇴하겠죠. 그 다음 뭐 할 건데? 그 다음에요? 아니, 좀 놀기도 해야죠. 그럼 그 다음 뭐 할 건데? 말을 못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너 죽어. 그 다음에 저 죽으면 너 뭐 할 건데? 너 무슨 의미인데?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네가 그렇게 의미 없이 살다가 의미 없이 죽지 말고 인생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돼. 이겁니다, 사실. 그러니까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계획하고 설계하면 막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인생들의 실체를 전도서는요, 집요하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자예요, 말 그대로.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이 전도자는 전도자라고 하지만 우리 지금 전도사입니다, 전도사. 말을 전하는 사람이 전도사예요. 그가 과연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 의미를 너는 발견했는가라고 물어보는, 저는 전도서는 커다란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 세상의 불신 세상에 내놓은 저는 솔로몬의 전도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 관점으로 전도서를 가만히 보면, 아하, 그렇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 세상은 이러한 이해밖에 할 수 없을 거야. 결국은 뭐로 가는 거죠? 하나님한테 가게 돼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전도서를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뭐 다 쓸데없다 그렇게만 보지 마시고, 정말 솔로몬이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왔을 거 아니에요? 이 전도자를요, 코엘레트라고 그럽니다. 코엘레트. 선생이에요, 선생. 수많은 인생들이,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자 찾아왔어요. 그 지혜를 듣고자 찾아온 사람들에게 코엘레트, 이 선생이, 이 진리를 가르치는 이 선생이 물어보는 거죠. 너 정말 그게 맞다고 보니? 그것을 붙들고 살 수 있어? 그 너 몇 가지 인생의 가치, 나는 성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과연 그게 옳을까? 맞을까? 그것을 그 인생들에게 질문하고 그 대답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참된 지식, 참된 진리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숨은 의도라는 거죠. 15절 말씀도 보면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습니다. 이 솔로몬하고 딱 맞는 말 아닙니까? 얼마나 솔로몬이 많은 잠언을 짓고 그리고 노래를 만들고 글을 적고 지혜를 논하고 건축을 하고 모든 것들을 다 누려본 솔로몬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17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서 말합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이제 참된 지혜와 지식만을 구한 것이 아니라 미친 것과 미련한 것까지, 그러니까 이 지혜의 연구의 폭을 확 넓힌 겁니다. 저 사람이 언제 미치지? 저거는 어떻게 왜 미련하지? 그것까지도 해서 연구의 폭을 확 넓힌 겁니다. 넓힌 거예요. 참된 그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것들을 연구한 거죠. 그런데 이것이 뭐라는 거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 바람 잡는 것 같아. 그렇게 연구해서 뭐 할 건데? 그렇게 해서 하나 아는 것의 의미는 과연 무엇인데? 그러면서 전도서 1장을 마무리하면서 이 전도자는 한 가지 지혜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민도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는 게 병이다. 그래, 아는 게 병이다. 그 몰랐으면 그렇게 근심하고 걱정하고 안 할 텐데 아는 게 병이에요. 어떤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요, 너무 많이 알아서 잘 못해요, 뭐를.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도 못 담고요. 너무 많이 아는 게 문제예요. 오히려 어떤 때는 모르는 게 약일 수 있어요. 모르는 게 약일 수 있어요. 그냥 그 길이 맞다고 그러면 가는 거죠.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거고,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서 수만 가지 생각을 하다 보면요, 그냥 그 생각만 하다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죠. 그 남극에 펭귄들이 있거든요. 남극에 펭귄들이 사는데 이 퍼스트 펭귄이라는 그런 말이 있다고 그래요. 퍼스트 펭귄. 이 펭귄은 육지에서는 이게 걸음이 좀 느립니다. 그래서 이제 펭귄의 무리들이 이렇게 뒤뚱뒤뚱 걸어가지고 바닷가 앞에 딱 오거든요. 왜냐하면 바다에 가야 고기를 잡을 거 아니에요. 근데요, 바닷가 앞에까지는 다 열심히 그냥 온대요. 근데 거기서부터 아무도 안 내려가려고 그런대요. 안 내려가려고. 바다로 풍덩하고 뛰어들어야 되는데 그거 처음에 풍덩 뛰어드는 것을 퍼스트 펭귄이라고 그런다고 그래요. 퍼스트 펭귄. 그게 가장 처음에 뛰어내리는 펭귄이죠. 왜 그러냐면 펭귄을 좋아하는 동물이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다사자예요. 그러니까 바다사자가 어디에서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다들 주저주저 하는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 딱 뛰었다가 바다사자가 그냥 확 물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저주저 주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성미가 급한 펭귄인지 아니면 용감한 펭귄인지 모르지만 첫 번째 펭귄이 바다로 탁 뛰어들어가면요, 일제히 다른 펭귄들이 다 그 바다로 뛰어든다고 그래요. 뛰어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처음 뛰는 그 펭귄은 어떻게 보면 자기 희생일 수도 있기도 하고, 물론 뭐 누가 밀어가지고 그냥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누군가가 용감하게 그 분야를 개척하면 사람들이 그 뒤를 따라 쫙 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많이 안다고 그거 할 수 있을까요? 많이 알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까? 아는 만큼 다 행동할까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잠언에서, 오늘 이 전도서에서 이 지혜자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과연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 아는 것, 그것이 다인가? 과연 그것으로만 살 수 있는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과연 신뢰해야 하는가? 지식이 최고이다, 아는 것이 힘이다, 내가 가지고 있으면 다지 라고 하는 이 현대 세상에 대해서 지금 전도자는 질문하고 있습니다. 과연 너 그 많은 수많은 돈, 그거 다 있으면 그게 네 인생이 행복하니? 네가 그렇게 많이 공부하고 많이 안다고 그래서 똑똑하다고 그래서 정말 과연 행복한 것일까? 그것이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가치일까? 우리로 하여금 반성적인 지혜로 전도자는 나아가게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전도서의 마지막을 그래서 알아요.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제 이 전도서의 전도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이라는 것으로 어떻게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설득하고 그들의 생각을 흔들어 놓는지 우리 전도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삶의 길을 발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